끝에가 이렇게 마르고 짓무른 것이 있습니다. 그러죠. 끝에가 마르고 짓무른 것이 있어요. 이건 칼슘 부족입니다. 칼슘 부족에 약간 탄저병 비슷한 증상도 보이는데요. 아니고 이건 지금 칼슘 부족입니다. 고추밭에 왔습니다. 일주일 만에 왔더니 고추 상태들이 별로 좋지가 않네요. 지금 고추 끝이 마르고 짓무르고 이런 것은 대부분이 칼슘 부족입니다. 칼슘은 식물 체내에서 이동이 잘 안 돼요. 뿌리를 흡수해도 줄기 끝 열매까지 가는 건 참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동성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칼슘 비료를 엽면시비를 해주죠. 직접 뿌려주는데요. 또 이동성이 안 되기 때문에 칼슘 이동을 돕는 붕소를 좀 섞여서 뿌려주죠. 칼슘과 붕소 혼합비는 10대 1입니다. 그리고 칼슘과 NPK 3요소 이 다량원소와의 혼합 비율도 10대 1이에요. 질소가 10이면 칼슘은 1, 붕소는 0.1 이렇게 혼합해서 엽면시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칼슘하고 붕소 외에 다른 원소는 고추 성장이 아주 상태가 좋지 않으면은 굳이 엽면시비 해주실 필요 없고요. 관주 또는 뿌려서 물을 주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휴가를 갔다 왔더니 고추가 빨갛게 잘 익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은 끝에가 이렇게 마르고 짓무른 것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 하면은 칼슘 부족입니다. 탄저병은 여기가 이제 동그란 반점이 생겨가지고 번지면서 가운데는 까맣게 되고 거기에 이제 포자 형성된 것도 보이는데요. 칼슘이 부족해서 끝이 이렇게 마르는 것은 그런 현상은 안 보입니다. 좀 다릅니다, 상태가. 여기도 보면은 어떤 부분은 괜찮한데 좀 또 올라가면은 이 부분은 또 이렇게 끝이 말랐죠. 이때는 칼슘 공급이 잘 되어 가지고 괜찮고요. 이만큼 컸을 무렵에 또 이 기간에는 칼슘이 부족했습니다.
이렇게 고추가 칼슘 부족이 나타나는 원인은요, 땅속에 칼슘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laughs> 칼슘은 충분해도 흡수를 못하기 때문에 그러죠. 칼슘 부족이 나타나는 가장 큰 원인은 물론 칼슘이 부족해서 식물이 흡수할 수 없으니까 부족 증상이 나타나고요. 칼슘이 충분히 있어도 가물어서 땅이 너무 건조하면은 식물이 흡수를 못합니다. 그래서 부족 증상이 나타납니다. 우리 칼슘 부족에서 토마토 배꼽 썩은 빼기랄지 사과나무 썩은 거 이런 거 많이 연구해서 올라오는데요. 특히 김장배추를 키우면은 포기가 차면서 속에가 마르는 팁번 증상, 고추 끝, 방금 보듯이 이 팁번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지금부터는 뒤에서 칼슘 부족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 어떻게 줘야 되는지, 어느 정도 주기로 줘야 되는지 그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고요. 이 고추뿐만이 아니라 다른 작물 재배할 때 지금 이 시기에 필요한 자재들은 자막 아래쪽에 쿠팡 링크를 걸어놨으니까요. 거기 한번 들어가서 보시고, 자, 지금부터 칼슘 비료를 잘 주시기 바랍니다. 장마철일 때까지는 비가 오고 땅이 습도가 적당하니까 그런대로 칼슘 부족에 시달리지 않는데요. <laughs> 장마가 끝나고 이렇게 한여름 땡볕 더위가 되면은 토양 습도도 떨어지고, 그래서 칼슘 흡수도 더디고 또 고추나무도 많이 큽니다. 뿌리에서 흡수한 칼슘이 위까지 올라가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저렇게 칼슘 부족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 우리 텃밭님들 지금부터라도 칼슘 공급을 잘 하셔가지고 지금 열린 고추부터는 끝이 마르는 증상이 없기를 바랍니다.
고추끝이 마르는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칼슘 부족이에요. 밭을 만들 때 밑거름으로 칼슘을 공급하기 위해서 보통 토양산도를 조절하는 석회고토를 넣는데요. 토양 속에 칼슘이 충분해도 토양이 건조하거나 또는 다른 원소들과의 길항작용 등으로 칼슘 흡수가 방해받는 경우가 많아요. 또 뿌리에서 흡수를 해도 식물체 내에서 이동을 잘하지 않기 때문에 줄기 끝 열매까지 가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칼슘을 잎과 열매에 직접 뿌려주는 엽면시비를 하는데요. 이때 칼슘의 이동을 도와주는 붕소를 같이 희석해서 살포를 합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칼슘 비료를 구입해서 사용하면 간단한데요. 장기적으로 많은 양을 사용하시려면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10분의 1 정도의 가격으로 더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아저씨는 10여 년 전에 붕산 1kg 8,000원, 염화칼슘 1kg 6,000원을 주고 사서 김장배추와 토마토, 고추, 개미태치 등에 사용하지만 지금까지 절반도 사용하지 않았어요. 엽면시비 희석 비율은 0.2% 용액이에요. 희석액을 관주할 때는 0.4%로 엽면시비를 할 때는 그 절반인 0.2%로 합니다.
물 1리터에 염화칼슘 2g, 붕산 0.2g이에요. 붕소는 미량원소로 아주 적은 양만 필요하지만 부족하면 결핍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요. 붕소와 붕사, 붕산에 대해서는 김장 배추 팁번 영상 등에서도 여러 번 설명드렸으니까 여기서는 생략할까요? 살포하는 시간대는 아침 이슬이 마르기 전이나 오후 늦게 살포하세요. 살포하는 주기가 궁금하신가요? 저도 궁금해요. 하하. 요소는 엽면 시비하면 24시간 내에 50%에서 80%가 흡수되는데요. 칼슘은 이보다 느려서 50% 흡수되는데 보통 2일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 아저씨는 현해남 교수님의 강의를 많이 듣고 그분 강의에는 50% 흡수되는데 4일이니까 일주일이면 80% 이상 흡수된다고 가정하고 살포주기를 7일에서 10일로 잡고 엽면 시비를 해요. 정리해볼게요. 고추끝이 마르면 칼슘 부족으로 칼슘 비료를 엽면 시비 해줍니다. 희석 비율은 0.2% 용액인데요. 붕소는 칼슘의 10분의 1을 넣습니다. 살포주기는 7일에서 10일에 한 번씩 살포하세요. 가장 좋은 방법은 고추끝이 마르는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 엽면 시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